3이 어디 있어? 3 눌러봐. 3층 눌러봐. 이렇게 할 때 3을 누를 수 있는지. 여기까지가 돼야 이제 10으로 가는 거예요. 한 번에 10, 11, 12, 13, 14 이렇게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차피 아이들한테 이해가 안 돼요. 안녕하세요. 123 미니쌤 TV의 김민희입니다. 아이들이 수를 배울 때 어떤 느낌일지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상상해 보셨어요? 그러니까 어른들 눈에는 수라는 건 너무너무너무 쉽죠. 왜냐면 돈 계산을 하니까. 네. 집값이 얼마네, 차값이 얼마네 이런 돈 계산을 하니까 어른들한테는 수는 엄청 쉬운 거예요. 근데 아이들한테는 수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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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귀한 거예요. 왜냐하면 한글이랑 비교해 보세요. 한글은 위치가 달라진다고 읽는 방법이 달라지나요? 아니죠. 아니죠. <laughs> 절대 아니잖아요. 근데 수는 똑같이 생겼는데 위치에 따라 읽는 방법이 달라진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너무너무 아이들 입장에서는 추상적인 거예요. 일단 이거부터 우리가 이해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이걸 이해하지 않기 때문에 수에 대해서 좀 자주, 자주 노출을 안 해주고 수에 대해서 꼼꼼하게 체크하는 거에 대해서 좀 간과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게 이해가 되면 아, 수가 진짜 중요하구나. 수는 알 것 같지만 계속 모를 수도 있겠구나. 어제 8이라고 한 거를 오늘 갑자기 9이라고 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네, 기본적으로 이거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수에 대해서 우리가 중요도를 놓치고 갈 수 있다. 네, 이 부분이 일단 먼저 되게 중요하고요. 오늘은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제 수에 대해서 노출하는 이제 그런 방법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수는 굉장히 범위가 넓기 때문에 제가 전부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조금 쪼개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수를 처음 배운 친구들. 네, 수를 처음 배웠어요. 아이들한테는 한글은 기역, 니은부터 다 있고 아야어여 다 있고 막 이렇게 만나서 가 이렇게 소리가 나요. 그쵸? 근데 숫자는 1이 혼자 있으면 1이에요. 근데 얘를 또 하나라고도 읽어요. <laughs> 똑같은 걸. 그쵸? 근데 또 얘가 0이랑 만나니까 10이라고 읽어요. 이게 엄청나게 신기하다는 거. 그래서 가끔 친구들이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수를 세잖아요. 수를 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이렇게 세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의미 없이 세는 거예요. 아이들이 수를 되게 잘 세면 수를 되게 얘가 잘 세네? 빠뜨리지 않네? 막 이것만으로도 되게 기특하고 뭔가 대단한 걸 깨우친 것 같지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세는 거예요. 아무런 깨달음 없이. 네, 마찬가지. 1, 2, 3, 4, 5, 6, 7, 8 해가지고 막 100까지 세요. 막 5살, 4살 친구들이 막 1부터 100까지 세요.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세는 거예요. 그것만 보고서는 아, 우리 아이가 수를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네. 저희 막내가 5살인데 이제 수에 대해서 배울 때 첫 번째는 이런 모습을 보였어요. 형아랑 누나가 막 수를 세니까 수에 대해서 막 말을 하니까 혼자 창밖을 보고 3, 7, 9 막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뭔가 들었다 이거죠. 네, 들은 거 있는 거예요. 일단 들은 게 있어야 돼요. 수를 표현하는 그 여러 가지 방법들이 들은 게 많아야 돼요. 그게 1번, 첫 번째로 수에 대해서 우리가 잘 해주고 싶을 때 가장 중요한데 가장 많이 놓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수에 대해서 얼마큼 얘기하세요? 사실은 잘 얘기 안 해요. 왜냐하면 평소에 우리 아이들하고 하는 생활 표현 생각해 보세요. 세수해, 밥 먹자, 이거 맛있어, 이거 더 먹어봐, 우리 책 읽을까? 이 책의 책은, 이 책의 주인공이 숫자 안 나와요. 우리가 생활할 때 표현에서는 남편과 얘기하는 생활비 얘기에서밖에 <laughs> 수 얘기가 안 나오고 아이들한테 수 얘기를 할 얘기가 없어요. 그만큼 수의 다양한 표현을 우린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것부터 시작해야 돼요. 숫자를 다양하게 들려주는 것부터. 과연 우리 아이는 10,000원이라고 들으면 이게 뭔 말인지 아는지, 이게 숫자나 돈, 가격을 말하는 건지는 아는지, 그런 것들이 유아아이들한테는 가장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제가 수에 대해서 아이들이 추상적인 개념을 이해하는 가장 첫 번째 중에 하나로 뭘 보냐면 나이에 대한 이해를 봐요. 나이는 우리가 보여지지가 않죠. 네. 그래서 너 몇 살이야? 너 3살이야? 이렇게 얘기해 주잖아요. 3살이야. 근데 우리가 3살을 또 3세라고도 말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숫자로도 이렇게 써주고. 근데 저 형아는 4살이야. 너보다 너 3살이지. 형아 4살이야. 너보다 1살 더 많아. 이런 식으로 표현을 나이를 가지고 먼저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유아애들한테 오늘이 며칠이야, 오늘 며칠은 몇 시야 이런 얘기 잘 안 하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요런 표현들, 그 다음에 개수를 세는 거. 우리 빼빼로 5개만 먹어볼까? 이런 표현들, 이런 것들을 정말 많이 들려야 돼요. 그래서 어떨 때는 이 엄마가 손가락을 이렇게 피고 5이라고 말하는데 어떨 때는 5라고 말하네? 이런 것들을 자꾸 들으면서 수에 대해서 표현하는 게 다르다는 거를 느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8이 8이고 숫자는 이렇게 쓰고 라는 게 매칭이 되는 거예요. 그거 자체가 수의 개념화기 때문에 그 개념화가 도달할 때까지는 진짜 오랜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아이들하고 수의 범위를 이제 5까지만 그렇게 연습을 하는 거죠. 5에 대해서, 5가지에 대한 숫자들에 대해서 5라고도 하고 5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들을 정말 많이 사용해서 아이들한테 듣게 하고, 아이들은 실제 물건을 셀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을 셀 때 숫자를 빠짐없이 세는지 1, 2, 3, 4, 5라고 똑같이 또 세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또 빠뜨리는 게 없는지 보고, 숫자를 보여줬을 때 숫자를 보고 이제 3이 어디 있어 이렇게 찾아내는지, 물론 이렇게 처음부터 1, 2, 3, 4, 5 이렇게 보는 연습도 하긴 해야 되죠. 그게 다 되면은 이제 5가지 중에서 3이 어디 있어? 3 눌러봐. 3층 눌러봐. 이렇게 할 때 3을 누를 수 있는지. 여기까지가 돼야 이제 10으로 가는 거예요. 한 번에 10, 11, 12, 13, 14 이렇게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차피 아이들한테 이해가 안 돼요. 네, 차근차근 작은 범위부터. 그래서 4살 정도 때는 한 3가지만 보여주는 거예요. 직관적으로. 몇 개야? 이렇게 할 때 이 몇 개인지가 그냥 우리가 장난감 가지고 하나, 두 개요. 이렇게 나눴는데 요렇게 하니까는 아이가 답을 생각하고 말한다? 이런 건 아직 안 됐다는 거죠. 그래서 말이 트고 나서 아이들이 이제 수에 대해서 좀 노출을 하는 시기가 빠르면 3세부터 3세, 4세 요때 이제 가장 많이 5가지의 범주에서 이제 노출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5살 아이를 키우고 있잖아요. 1년 동안 5에서 10가지 정도만 수에 대한 체계를 잘 익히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준으로 보시고요. 대신 우리가 1부터 10까지 완성하는 데까지 시간이 꽤 많이 걸려요. 제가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5살까지 10가지에 대한 개념을 잘만 알아도 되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것처럼, 근데 딱 거기서만 머무르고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돼요. 저희 아들이 이제 이런 표현도 해요. 엄마, 카봇이 얼마야? 3만 원이야? 막 이렇게. 저한테 1,100이야? 100천이야? 이렇게 막 말을 섞어요. 아직 들은 게 있어서 뭐라고 말은 내뱉고 싶은데 그거에 대한 이제 크기는 당연히 모르고요. 100천이란 말이 없죠. 근데 이제 그런 말들이 막 섞여 나오는 것 자체가 그래도 얘가 노출은 된 거예요. 근데 이런 표현들 자체도 안 나오는 친구들한테는 수를 확장해 줄 수가 없어요.
본인이 큰 수에 대한 말하는 방법을 모르는데 어떻게 수를 확장해 나가겠어요? 어렵거든요. 그래서 생활 속에서는 이런 어떤 10,000원짜리까지의 단위에 대해서 많이 들려주시고, 근데 실제 우리가 수판에서는 1부터 100까지 이제 수를 이제 세는 것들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100판을 이렇게 붙여놓고 그냥 이건 의미 없이 세는 거예요. 의미 없이 숫자를 봤는데 숫자의 위치마다 있는 게 달라지는 그런 것들. 4가 1의 자리에 있을 땐 4지만 10의 자리에 있을 땐 40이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우리가 수를 보고 읽고 하는 것들을 약간 그때는 이제 기계적으로 하는 거죠. 근데 그게 1부터 10까지 개념 좀 잡히면은 그때부터 이제 양을 가지고 큐브를 끼워가지고 100범위 안에서 묶음과 낱개를 가지고 배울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의 노출을 먼저 첫 번째 단계로 생각해 보시면서 진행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일단 두 자릿수까지 얼마큼 이해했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그것들이 어느 정도 됐는지를 먼저 많은 노출을 통해서 해보시고, 제가 다음 시간에 그럼 요런 요런 것들 우리 아이들 알고 있을까요? 라고 점검할 수 있는 기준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 점검 기준에 도달했다면 이제 세 자릿수를 갈 수 있는지 네 자릿수를 갈 수 있는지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은 수에 대해서 어떻게 조금씩 확장해 주면 좋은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너무 막연하다 생각하신 경우들이 많은데요. 아니에요. 노출을 안 하시기 때문에 막연하다고 느끼실 필요가 없고 일단 <laughs> 노출부터 엄청 많이 해야 돼요. 네, 돈도 세어보고 돈도 가서 읽어보고 일단 그런 거부터 정말 많이 넘치게, 그래서 이렇게 아이 입에서 그런 표현들이 나오게, 아이가 몇 억이야 라는 단어를 쓸 수 있어야 나중에 그걸 알려주죠. 들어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억이라는 단어를 알려주겠어요. 네, 이런 것처럼 일단 많이 듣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체크하는 방법들 소개해드렸으니까 요 범주 안에서 먼저 이렇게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수를 우리가 확장해 나갈 때 먼저 첫 번째 단계에서 어떤 식으로 확장해주면 좋은지에 대해 소개를 해드렸어요. 구체적인 어떤 활동이나 게임 이런 방법들은 저희가 나중에 또 다른 영상에서 소개를 드릴 예정이니까요. 그 영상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Makes you wonder.